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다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녹음 반주에 맞춰 1절만.
안녕하십니까. 지난 며칠간 일기가 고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다행히 화창하게 개인 날씨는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비가 그쳐서 행사를 진행할 수 있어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방금 그 임종성 씨로부터 금단곶보성지에 대한 유래나 역사적 가치를 충분히 설명을 들었습니다. 오늘 제30회 금단곶보성지 답성제에 참석하신 많은 내빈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먼저 바쁘신 구정 업무에도 불구하시고 참석하신 노기태 구청장님, 그리고 강서구의회 주정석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 박경률 의원님과 박혜자 의원님, 김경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조인재 자치위원장을 비롯한 관내 협의회 및 단체 회장님들께서도 많이 참석하셨습니다.
넓은 벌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 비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진리야.
지라로에 새가 식어지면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지평해를 돌아 거이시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진리야.
흙에서 자란 내 마음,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그리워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러 불섭이슬에 함주름 휘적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이 진리야. 전설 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귀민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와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사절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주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진리야.
하늘에는 성근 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서리까마귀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 듯
꿈엔 듯
꿈엔 듯
꿈엔 듯
이 진리야.
Oh, Danny boy, the pipes are calling from glen to glen and down the mountainside. The summer's gone and all the flowers dying. 'Tis you must go and I must bide. But come ye back when summer's in the meadow, or when the valley's hushed and white with snow. 'Tis I'll be here in sunshine or in shadow. Oh, Danny boy, oh, Danny boy, I love you so. But when ye come and all the Is falling, and I am dead, as dead I well may be. Go out and find the place where I am lying, and kneel and say, and love there for me. And I will hear how soft your tread above me, and then my grave will warm and sweeter be. For you shall bend and tell me that you love me, and I will sleep in peace until you come to me.